자, 여러분, 자, 반갑습니다. 인문지리학 강의를 이번 학기에 여러분하고 하게 될 한국교원대학교 지리교육과 김영훈입니다. 원래 강의실에서 여러분들을 만나야 되는데 이렇게 동영상으로 먼저 인사를 하게 됩니다. 조금 서툴기도 하고 참 낯설기도 합니다. 여러분들도 대학교 입학을 했는데 이렇게 동영상으로 교수님들하고 강의를 듣고 하는 게 아마 그렇게 흔한 건 아닐 것 같아요. 저는 이게 처음입니다. 교수 생활 지금 16년째 한국교원대학교에서 하고 있는데 첫 학기 강의를 이렇게 동영상으로 하게 된 게 처음인 것 같습니다. 지금 뭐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초중고 개학도 지금 뭐 3주 연기되었고요. 또 뭐 더 연기한다는 그런 얘기 있기도 하는데 참 여러모로 우리의 일상이 이렇게 되는 경우가 참 드문 것 같아요. 근데 한편으로 생각하면 이게 또 우리가 사는 삶이 아닐까 싶습니다. 우리가 태어나서 죽을 때까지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이런 일들 속에서 우리가 또 잘 대처를 하고 거기에서 또 우리가 가장 나은 방법을 찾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서 뭐 여러분들도 알겠지만 여러분들이 항상 원하는 대로 그렇게 세상이 다 움직여지지 않잖아요. 그죠? 자, 그 속에서 우리는 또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하루하루 살아가게 됩니다. 자, 어쨌든 제가 인문지리학 강의를 여러분들과 하고 요번 1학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리교육과 김영훈이고요. 저는 주로 이 과목은 1학년 1학기, 이제 한국교원대학교 지리교육과에 입학한 학생들을 대상으로 전체 인문지리학 전반적인 그런 과정에 대해서 강의를 하는 그런 내용이 되겠습니다. 제가 이제 여러분들 수강 신청을 보니까 1학년이 아닌 다른 학과 학생들도 있더라고요. 자, 그래서 어쨌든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지리라는, 특히 인문지리라는 그런 학문적인 내용과, 자, 얼마나 대학에서 지리를 배우면서 여러분이 생각하지 못했던 것 또는 여러분이 생각했던 것, 이런 것들을 잘 조합해서 여러분 스스로의 지식화하는 그런 걸 목표로 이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얼굴이 너무 크죠, 그죠? 자, 그래서 좀 저도 부담스럽습니다. 이렇게 큰 얼굴이 여러분들에게 나타나니까, 자, 약간 줄이겠습니다. 좀 이해를 해 주십시오. 자, 그래서 요거를 약간 요렇게 이제 줄이면 요렇게 사라지고요. 요 이제 제 강의 슬라이드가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제 강의 슬라이드는, 강의는 슬라이드를 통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제가 이 시간에는 간단하게 여러분들하고 소개하는 그런 시간이 되겠습니다. 서로 인사하고, 그죠? 강의실에서 첫 시간 이렇게 인사하는 시간이기 때문에 가볍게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잠깐 요거는 좀 시계는 사라지고요. 자, 그래서 지금 이 시간에 한 10분 정도 시간, 지금 한 벌써 3분이 지났습니다. 그죠? 한 7분 정도로 해서 제가 간단하게 강의 소개를 하겠습니다. 제 소개는 이미 했고요. 제가 여러분들한테 지금 소개할 내용들은 주교재가 뭐고 부교재가 뭐고, 그 다음에 평가를 어떻게 하고 과제물은 어떻게 나가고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그 다음에 또 우리가 지리학 그러면 또 답사라는 게 있습니다. 또 답사에 대한 내용 잠깐 이야기하고, 자, 여러분들이 제일 민감할 수도 있고 또 뭐 그렇지도 않을 학점에 대한 부분에 있습니다. 이게 평가와 관계되는 거죠. 자, 그 부분에 대해서 간단하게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요. 자, 그럼 우선은 교재는 뭘로 할 거냐라고 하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교재를 소개하기 위해서 제가 조금 화면을 다시 또 여러분도 부담스럽고 저도 부담스럽지만 좀 화면을 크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제 얼굴. 아, 이게 또 화면이 크게 나오니까 좀 부담스럽네, 그죠? 여러분들 좀 부담스럽죠? 저도 좀 어색하고 났습니다. 자, 주교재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게 주교재인데요. 제 얼굴 가린 게 낫겠죠? 자, 요게 주교재입니다. 인문지리학의 시선. <clears throat> 자, 인문지리학의 시선이고요. 그리고 출판사는 사회평론이고요. 자, 1학년, 특히 1학년 여러분들은 아직 교원대 입학을 하긴 했지만 기숙사의 생활관에 아직 들어오진 않은 상태죠. 그래서 교원대에 아직 정식으로 오지 않은 상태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교재를 구입하는 방법이라든지 또 이 교재에 대해서 자세한 거는 책을 사실 좀 봐야 되는데 그렇지 못합니다. 그죠? 자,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주교재는 제가 인문지리학의 시선이라는 걸로 하겠습니다. 이 인문지리학 시선의 주요 저자들은 여러분 선배인 교원대학교 지리교육과 졸업생들, 그죠? 졸업생들이 요런 이분들이 집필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인문지리학 시선, 이 책을 주교재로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제 얼굴 저 그만 보죠. 그래서 다시 또 줄이겠습니다. 자, 요렇게. 자, 그리고 이제 부교재는 뭐냐? 부교재는 다양합니다. 그렇지만 제가 생각할 때는 부교재는 주로 일간지 신문과 주간지를 통해서 그때그때마다 일어나는 사건 사고들, 뭐와 지리와 관계된 내용들을 가지고 수업 시간에 여러분들하고 토론 또는 토의를 하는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그래서 부교재는 주로 일간지 신문, 주간지에 나오는 기사를 대상으로 하겠습니다.
그 이유는 일상에서 지리를 가장 잘 볼 수 있는 게, 우리 일상생활에서 지리를 가장 잘 볼 수 있는 게 일간지 또는 주간지가 아닌가 싶습니다. 사실은 여러분들 지금 이 강의를 보고 나서 오늘 일간지 속에서 수많은 기사들이 있겠지만 분명히 하나 정도는 지리적인 내용이 반드시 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 강의에서 주교재는 말씀드렸고 부교재는 일간지와 주간지에 나오는 기사를 대상으로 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 다음에 평가란 부분. 자, 평가는 제 강의 계획서에서 이미 알려드렸습니다만은 중간시험과 기말시험이 있습니다. 그리고 과제물 가지고요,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중간시험, 기말시험, 과제물이 있다는 걸 알아주시고요. 과제물은 이번 학기 동안 1회 또는 2회에 걸쳐서 여러분들에게 강의 중간중간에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드리고요. 그 다음 답사. 자, 지리학에서 가장 중요한 게 또 사실 답사입니다. 저는 생각할 때 사회현상의 답은 현장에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다양하게 우리가 책을 통해서 알 수도 있고요. 다양한 수단들이 있습니다. 책을 통해서 알고 있거나 또 여러분들 경험 속에서 직관적으로 알고 있거나 하지만 현장, 그 사회 현상이 일어났던 현장에 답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답을 찾는 주요한 통로 중에 하나가 현장이다. 자, 그래서 지리에 있어서의 현상을 확인하는 그 장소는 어디냐? 바로 답사를 통해서 우리가 그거를 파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답사가요, 청주시 인근 지역, 그래서 청주를 잘 아는 학생이라든지 청주에 거주하고 있는 학생은 알겠지만 청주 읍성의 흔적 찾기를 통해서 우리가 청주 읍성이 있었던 장소, 지금 구도심입니다. 구도심인데 그쪽을 답사를 할 계획이고요. 그리고 가까운 곳에 산성이 있습니다. 청주에 상당산성이라고 있고요. 그리고 세종시가 바로 인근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으로 이번 학기는 굉장히 이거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강의 일정이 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답사를 1, 2회 정도 가도록 노력해 보겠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요. 학점입니다. 참 이 학점은 이래저래 여러분들에게 좀 이제 쉽지 않은 그런 내용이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교원대는요, 1학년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 교원대는 30%, 하위 30%는 C 학점 이하를 주도록 학교 규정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10명 중 3명은 미안하지만 C 이하의 학점이 부여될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좀 미안한 얘기지만 어쩔 수 없이 줄 세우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이런 줄 세우기에 대해서 반대를 하는 개인적인 입장입니다. 그러나 이건 개인적인 입장이고요. 학교 규정상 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죄송하지만 제가 앞에서 말씀드린 평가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하위 30%는 C 이하의 학점을 줄 수밖에 없다. C 이하. 그래서 제일 좋은 건 여러분들 중에 과감하게 교수님, 저는 남을 위해서, 제 동료를 위해서, 제 친구를 위해서, 동기를 위해서 C 학점을 받겠습니다 라고 자원하면 제일 좋겠고요. <laughs> 그거는 뭐 여러분들 생각에 맡기겠습니다. 어쨌든 죄송하게도요, 하위 30%는 C 학점을 줄 수밖에 없다라는 걸 미리 공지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주 간단하게 제 강의를 시작하기 전에 소개 겸 여러 가지 부가적인 안내를 해 드렸습니다. 좀 도움이 되셨나요? 자, 도움 되시면 뭐 추천 이런 거 없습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 이런 거 없고요. 여러분들 청람 사이버라고 해요. 청람 사이버. 거기에 제가 요 올려놨습니다. 밑에 보면 질문, 그게 있거든요. 질문하기 뭐 그런 게 있습니다. 자, 그쪽에서 질문에 올려주시고요. 또는 개인적으로 궁금하신 거 있으면 이미 강의 계획서에 제 이메일 주소가 있습니다. 이메일 주소 그게 간단하게 여러분들 개인적인 문의사항 또 보내셔도 됩니다. 이메일도 보내셔도 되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문자 메시지를 보낼 건데 그 메시지에 제 개인적인 휴대폰 번호 있습니다. 그쪽으로 또 문자 메시지 보내셔도 됩니다. 뭐 카톡, 예, 카톡도 좋습니다. 이것으로 이번 학기 인문지리학 특강 및 실습 첫 시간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뭐 좀 도움이 되셨습니까? 예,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